안녕하세요, 배당할게입니다. 오늘은 배당주 하면 좋은 열 가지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전에 저의 투자 일대기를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벌고 첫 투자를 시작한 건 스물다섯 살, 스물네 살부터 월급을 받았지만 그때는 그냥 모았습니다. 직업은 직업 군인이었고요. 그러다 어느 날 같은 중대 선배가 다가와 말을 겁니다. 야, 할게야. 진짜 대박인 거 하나 있다. 이걸로 나 백만 원으로 이천만 원 만들었음. 엥? 그게 뭡니까? 코인이라는 게 있는데 지금 이거 하는 사람 진짜 없다. 코인? 무슨 장난감 아닙니까? 나 진짜 진지하다. 속는 셈 치고 한번 해봐라. 너만 알려주는 거니까. 부자가 될 수 있는 유일한 기회다. 음, 그럼 어떻게 하는 겁니까? 거래소라고 하는 게 있는데 환전해서 보내고 그냥 거래하면 돼. 엄청 쉬워. 조금 의심스럽지만 선배 믿고 조금만 해보겠습니다. 뚝딱뚝딱 열심히 선배한테 배웠습니다. 그때가 언제였냐면 비트코인 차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때가 무려 이천십칠 년이었고 비트코인 가격이 삼백만 원 시절이었습니다. 지금은 일억 사천이네요. 대박이었을까요? 처음엔 진짜 대박이었습니다. 이천십칠 년 구월에 제가 삼백만 원, 피 같은 돈 삼백만 원을 진입을 했는데 한 달이 지나서 이천십칠 년 시월에 육백만 원, 즉 두 배, 원금의 두 배가 되었습니다. 오, 진짜 살면서 기회 세 번 온다는데 기회가 진짜 찾아온 건가? 그렇게 아주 용감하고 아주 겁도 없이 은행을 찾아가게 됩니다. 신용대출 받으러 왔는데 저 얼마나 받을 수 있나요? 음, 조회해보니 한도가 오천만 원 나오네요. 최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오천만 원을 가지고 아주 겁도 없이 거래소에 환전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천십칠 년 십일월 오천만 원 이더리움에 몰빵을 하게 됩니다. 그 이유는 어떻게 됐을까요? 뭐 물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얼마까지 상승을 했느냐? 불과 두 달 만에 이억 원이 되었습니다. 오천만 원이 이억 원이 돼버렸죠. 나도 이제 부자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때 당시 아주 비싼 컴퓨터를 맞추게 되고요. 비행기표도 예약하고 놀러가고 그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운동화도 사게 됩니다. 자고 일어나면 천만 원씩 올랐습니다. 아주 눈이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이억 원이 됐다가 시간이 또 지나니까 얼마 안 돼서 조금 떨어졌다 다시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좀 버텼죠. 그렇게 일억 팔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 어떻게 됐냐? 쭉 또 떨어지다가 두 달 만에 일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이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뭐 후 아쉽지만 괜찮아. 또 오르겠지. 여기서 아주 지옥행 열차 탑승을 했습니다. 이 장면이 생각나더라고요. 인터스텔라 명장면이죠. 그렇게 일억 이천만 원이 어떻게 됐느냐? 쭉 떨어져가지고 한 달 만에 육천오백만 원이 됐습니다. 이때만 해도 육천오백만 원, 즉 구백만 원 이익이 생겼는데도 아주 절망적이었습니다. 왜냐면 나는 부자가 되었다고 생각했는데 육천오백만 원까지 떨어졌으니까 아주 쫄딱 망한 것처럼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아직은 플러스니까 그래도 손해는 아니야 라고 버텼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냐? 일억 일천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후, 그래 이거지. 난 역시 천재야. 그러고 어떻게 됐느냐?
불과 오 개월이 지난 삼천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아, 끝났다. 그냥 버티자. 솔직히 이때만 해도 뺐으면 그나마 다행인데 모르겠습니다. 그 당시에 아주 미쳐버려가지고 다 잃은 듯한 느낌을 받아서 그냥 버텼습니다. 여기서 끝이었냐? 아니요. 삼천구백만 원이 칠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결국 칠백만 원, 진짜 눈물을 머금고 손절을 쳤습니다. 나이 스물여섯 살, 빚 사천이백만 원 발생을 했네요. 이 모든 게 일 년 동안 일어난 사건입니다. 멘탈을 부여잡고 취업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때가 언제였느냐? 스물여섯 살이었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돌아가 열심히 돈을 저축했습니다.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 돈이 쌓이니 투자를 다시 시작하게 됩니다. 사람이라는 게 한번 그렇게 높게 올라갔다 다시 떨어지니까 이게 또 시간이 약이라고 다시 투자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무엇을 했느냐? 과거에 큰 실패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장기 우상향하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즉 빅테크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이때 운명의 장난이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인데 어떤 일이 터졌냐? 바로 코로나가 터졌죠. 정확하게 기억나는데 이천이십 년 이월 코로나 국내 첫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때만 해도 아주 어떻게 될지 몰랐던 것 같아요. 그렇게 삼월달 금융위기 이래 최악의 주가 폭락이 오게 됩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애플 이때 매수를 했는데 아주 순식간에 가격이 떨어졌습니다. 삼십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고 결국 또 매도를 하게 됩니다. 손절이죠. 그럼 마소는 어떻게 됐냐? 똑같이 고점에서 아주 기가 막히게 잡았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기가 막히게 떨어졌죠. 이십오 퍼센트나 하락하고 와, 더 떨어질 것 같다 해서 매도를 했습니다. 손절을 했는데 그 이후에 그래프 그냥 버텼으면 됐는데 그냥 실력이 없었고 아무것도 솔직히 몰랐습니다. 내 사주에 돈이 없는가 보다 아주 절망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때 정말 조금 좀 이렇지만 살기 싫었던 것 같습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세상과 단절을 했습니다. 회사에서는 그냥 동태눈으로 시간을 때우기 바빴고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습니다. 할 수 있는 게 한 개도 없다고 생각했고 그렇게 또 시간이 아주 잘 흘렀습니다. 그러다 유튜브를 보다가 알고리즘에 돈에 관한 책 소개 영상이 하나 떴습니다. 그래도 이때 돈에 대한 그 무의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때 무슨 책이었냐? 돈의 심리학이라는 책을 소개해주는, 리뷰해주는 영상이었는데 그리고 나서 바로 책을 사러 갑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아주 충격을 받게 됩니다. 내가 돈을 못 벌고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가 있구나. 그렇게 읽고 또 읽었습니다. 한 다섯 번 정도 읽었던 것 같아요. 자연스레 다른 책도 찾게 되고 돈에 관한 유튜브 영상도 찾아보았습니다. 돈의 진짜 의미를 조금씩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내린 결론은 시간, 복리, 현금 흐름, 진짜 이게 바로 돈 버는 방법이구나. 그때 깨달았습니다. 그렇게 삼십 대 초반, 중반, 현재 시점이죠. 배당 투자를 시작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루할 수도 있는데 왜 이런 지루한 제 얘기를 했냐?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실제 느낀 배당주 투자의 열 가지 장점을 이제 제 느낌, 제가 앞에서 겪은 경험을 토대로 말씀드리면 더욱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앞에서 제 경험을 말씀드리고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당주가 개별주보다 좋은 이유 첫 번째는 변동성이 낮아. 신경을 덜 써도 된다. 아까 영상에서 제가 애플을 매수를 아주 고점에서 아주 기가 막히게 했다고 했는데 삼십 퍼센트가 하락하고 손절을 쳤다고 말씀드렸죠. 마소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아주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사건들이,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사건들이 드물지만 꼭 일어난다라는 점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때 마이너스 칠십삼 퍼센트, 아이티 버블 때 마이너스 오십사 퍼센트, 그리고 코로나 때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그리고 현재 미중 전쟁, 관세 전쟁으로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전쟁, 금융위기, 테러, 무역전쟁, 감염병 등 예측과 통제가 불가능한 영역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영역이에요. 물론 현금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이러한 경험들을 해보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 현금을 보유하고 아, 이러한 금융위기가 있으면 버티거나 아니면 저점에서 매수를 하거나 할 수가 있을 텐데 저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 변동성을 아주 심하게 겪었죠. 개별 종목, 과거 기록을 보면 장기 투자하면 물론 훌륭한 종목들입니다. 하지만 실제 당하면 버티기 힘듭니다. 하지만 배당주의 경우에는 지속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고 이는 투자 심리를 안정시킵니다. 제가 실제로 겪은 거예요. 이는 곧 아주 투자에 꽂힌 장기 투자로 자연스럽게 넘어간다는 뜻입니다. 배당주는 보통 월, 분기마다 들어오기 때문에 주가가 일시적으로 떨어져도 그래도 배당을 받으니까 라는 심리적 버팀목이 생깁니다. 그리고 또한 성숙한 안정적 기업을 편입하기 때문에 이미 매출, 이익이 안정된 대형 우량주를 담고 있어서 결국 민감도가 약하고 변동성이 작게 됩니다. 이는 장기 투자에 아주 적합하게 되겠죠. 투자자의 성향, 즉 장기 보유형으로 자연스럽게 변하게 됩니다. 단기 뉴스나 주가 급등락이나 민감한 뉴스 전혀 신경을 안 쓰게 됩니다. 결론은 뭐냐? 크게 신경 안 써도 믿음이 있기에 정상적인 일상생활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좋은 점, 건강을 지킬 수 있다. 이십오 년 삼월 십삼 일 기사입니다. 스트레스 껴안고 잠 설치는 한국인, 매일 숙면 칠 퍼센트뿐. 뭐 물론 많은 분들이 지금 잠을 깊게 못 주무시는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저도 그런 경험이 있고 아직도 잠을 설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최근 들어 주식 투자로 잠을 설치는 경우가 많아진 것 같습니다. 국내 주식은 주간에 장이 열리죠. 그 다음에 미국 주식은 야간에 장이 열립니다. 그나마 국내 주식을 하게 된다면 밤에 잠이라도 잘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그럴까요? 삼성전자 차트입니다. 만약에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 날 매수를 했다라고 쳤을 때 시간이 지나서 주말을 빼고 영업 기준으로 이 일차가 됐을 때 얼마가 떨어질 수가 있느냐? 십칠 퍼센트나 하락을 했습니다. 이는 뭐 다른 종목을 안 봐도 뻔하겠죠. 그렇게 낮에 스트레스 받아서 짜증과 화만 늘어나고 결국은 잠에 들지 못하게 됩니다. 나는 국내 주식 손절치고 미국 주식 하는데 테슬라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투자하고 계시죠. 만약에 이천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 날 내가 매수를 했다라고 쳤을 때 하루 만에 어떻게 됐느냐? 십사 퍼센트가 하락했습니다. 이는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주식으로 봤을 때 하루 만에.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으면 아주 곡소리 날 겁니다. 그래서 배당이 좋은 이유는 멘탈 소모가 그나마 적습니다. 신경을 안 써도 돼요. 즉 스트레스가 감소한다는 뜻이거든요. 주식 앱을 덜 보는 삶을 살게 됩니다. 이는 마음 편한 삶을 살고 있다는 뜻이겠죠. 물론 경험해 보신 분들은 충분히 아실 겁니다. 장기 투자의 중심으로 생각을 하고 이는 수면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결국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수면이 줄어들면 건강도 안 좋고 투자도 안 되고 모든 게 본업도 무너지고 모든 게 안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잠은 보약이다. 이거는 나이가 들면 더 잘 느끼는 것 같습니다. 생활 리듬이 또한 개선됩니다. 습관이 건강해지고 아주 좋죠. 그 시간에 취미생활 하는 게 차라리 낫습니다. 멘탈 건강, 수면의 질, 생활 리듬을 찾아서 결국 이는 부자로 되는 길을 밟아가고 있다는 뜻이겠죠. 제프 베조스 아마존 창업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잠이 부족하면 어떤 일도 제대로 해낼 수 없다. 배당주가 좋은 세 번째 이유, 삶의 예측 가능성. 우리는 한치 앞도 모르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정보가 굉장히 많아지고 변화가 굉장히 빨라졌죠. 즉 내일도 잘 모르겠고 일주일도 한 달도 일 년도 어떤 일이 펼쳐질지 한치 앞도 모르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더욱이 준비가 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될까요? 즉 예측 불가능은 우리의 뇌의 위기감을 활성화시킵니다. 이는 지속적 긴장 상태를 의미를 하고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발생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삶의 방향을 상실하고 이는 혼란을 야기시키고 우울감과 의미를 상실하게 되겠죠. 무기력함이 아주 극대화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뭐다? 작은 것이라도 예측 가능한 구조를 만드는 것, 그리고 루틴, 시스템, 반복 가능한 행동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측이 가능하다는 건 희망이 있다는 뜻이거든요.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그리고 오십 대 그 이상 배당을 설계하면 인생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삼십 대인 저로 예를 들면 제가 배당을 하고 나서 어떤 설계를 했느냐, 사십 대에 나는 파이어족이 되겠다. 그리고 오십 대에 나는 세계 여행을 떠날 것이다. 그리고 육십 대에는 내가 번 돈을 가지고 조금씩 기부를 하겠다. 이런 인생 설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예측 가능한 삶이고 나에게 편안함을 줄 수 있는 배당을 하는 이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배당주가 좋은 네 번째, 소비 습관입니다. 부끄럽지만 과거 저축이 필요 없다 생각했습니다. 투자로 벌면 되지. 단군 이래 돈 벌기 제일 쉬운 세상 아님? 아우, 그냥 지금 생각하면 뚝배기 때리고 싶네요. 과거의 실수들 앞서 말씀드렸죠. 역시 뚝배기 한번 세게 맞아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과거 저였다면 아주 좋은 승용차에 하차감을 원했다면 지금은 그냥 그런 거 없이 그냥 승차감 원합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아주 먹을 걸 제가 좋아해서 아주 비싼 회를 사 먹었다면 지금은 그 비용이면 배당주 이걸 살 수 있는데 라는 생각으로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소비 습관이 좋아졌죠. 이렇게 돈 쓰는 거에 대한 아까움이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투자로 이어졌죠. 뭐 지금도 사실 편집하다가도 소주와 회가 땡기네요. 아깝습니다. 하지만 그 돈으로 에스씨에이치디 한 주 더 사렵니다. 배당주가 좋은 다섯 번째 이유, 자기개발입니다. 요즘은 정보가 너무 많고 쉽게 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좋은 점도 있지만 나쁜 점도 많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뭐 뉴스면 뉴스, 그리고 차트면 차트, 유튜브, 그 다음에 인스타그램 또는 페이스북, 아주 정보가 널리고 넘친 세상이죠. 하루 종일 머리가 복잡합니다. 특히나 직장인이라면 더욱 그러겠죠. 출근하고 회의하고 그러고 퇴근하면 아주 녹초가 됩니다. 그런데도 주식까지 실시간으로 챙기려면 아주 진이 빠집니다. 주식이 폭등하든 주식이 폭락하든 퇴근 후 스트레스 풀어야 됩니다. 운동은 내일부터, 책은 나중에 읽지 뭐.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기 개발은 뒷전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배당주를 시작하니까 아주 크게 달라진 점이 있습니다. 가장 크게 달라진 건 매일 신경 썼던 주가를 안 보게 되니 본업에 충실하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러니하게 일상에 활력을 얻게 되더라고요. 퇴근하고도 운동을 하러 가거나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본업에 집중하고 퇴근하고는 취미와 자기 개발을 함으로써 선순환이 일어나게 됩니다. 오로지 나를 위한 시간이 생기게 되었죠. 이 때문에 유튜브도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돈이 일하는 동안 나를 키우는 일에 집중하기, 이게 바로 배당주 다섯 번째 좋은 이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쯤에서 영상이 너무 길어지는 것 같네요. 나머지 다섯 가지는 이 부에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 댓글 이벤트 당첨자 발표합니다. 또 함께 해야죠. 일부터 백까지의 숫자를 하나 골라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스타벅스 쿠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상 배당할게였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